위에서 당신을 관리자로 정한 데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겠지.
이번에야말로 이 싸움을 끝내주겠어.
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지는 않군요, 단테.
이 격정 속에서 타올라라.
적합한 조치였습니다.
이 격정 속에서
나라도 그렇게 했을 테지.
타올라라.
이만하면 훌륭하군요. 이 기회에 평소 지휘
괜찮아. 상처는 찢었으니까.
패잔병같이 무릎살 좋게 같이 상황을 개선해 보시지.
끝내. 정수하리.
걷잡을 수 없이 타올라라.
위에서 당신을 관리자로 정한 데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겠지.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
기대하고 있겠습니다, 단테.
정수하리.
걷잡을 수 없이 타올라라.